내가 파산자 신세에서 벗어나 백만장자가 된 기적은 바로 이것 때문이다라고 보도셰퍼 이야기합니다. 뭐예요? 버텼기 때문이다. 다른 어떤 수많은 어떤 그런 뭐 항목들이 있겠지만 포괄적으로 그냥 뭐 한 거예요? 버틴 거다. 끝. 네, 이거예요. 버텼기 때문에 예, 이렇게 결과 있던 것이다. 지금도 아침에 일어나면 무의식적으로 떠올리는 하나의 문장이 있다. 뭐예요? 가벼운 아령으로는 근육을 키울 수 없다. 가벼운 걸로는 현상 유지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내가 뭔가 근육을 키우고자 한다면요, 내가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의 무게를 들어 올려야 됩니다. 횟수는 줄일지라도 어떻게 해요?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내 진짜 무거운 걸 들어 올려야지만이 내 근육, 이 사이즈가 커진다라는 것이죠. 어, 근육을 키우려면 감당하기 어려운 문-, 무게를 들어야 한다. 따라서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을 우리가 만났을 때에는 살아가다가 정말 인생에 정말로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잖아요. 그거 만났을 때는 뭐 해야 된대요? 잘 됐네. 기뻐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획기적으로 내가 성장할 기회가 찾아온 것이기 때문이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냥 정말 그냥 너무 편안한 일들만 내가 내 삶에 있다면요, 나는 성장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냥 너무 편안하잖아요. 너무 쉽잖아요. 그러면은 인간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내가 버겁고 힘들고 너무너무 미칠 듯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것들을 어떻게 해요? 아, 이때 내가 획기적으로 성장할 기회가 찾아왔구나. 내가 이거 돌파해내야지, 버텨봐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 정말 똑같은 상황과 환경의 문제들이 찾아올 때 누군가는 기회다, 누군가는 아, 씨, 또, 또 왜 나야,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문제는 대부분 단지 어려운 과제에 불과하다. 모든 과제는 반드시 뭐를 갖고 있다? 해결책을 갖고 있다. 물론 진짜 어렵죠. 정말로 이게, 이게 과연 해결될까? 야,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너무 힘든 거 아니야? 근데 대부분은 단지 과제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 다닐 때 숙제 있잖아요. 숙제 하기 싫잖아요. 누구든지 그래요. 아니, 숙제 즐거우셨던 분들도 계신가? 저는 <laughs> 진짜 숙제 그걸 왜 해야 되고 너무 싫었단 말이에요. 힘들고 어렵고요. 근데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아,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지고 반드시 그 모든 과제는 해결책을 갖고 있다는 것들을 경험적으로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하거나 도망치지 말아라. 정면으로 맞서 해치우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제가 이렇게 나눕니다. 도피하지 말고 돌파하십시오. 그러니까 항상 내가 어떠한 뭐 문제가 있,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마주했을 때에 자꾸 도망치다 보면요, 어떻게 해요? 계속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도망치는 것이 습관이 돼서 어떠한 상황이 딱 맞닥뜨리면 무조건 자동반사적으로 아, 그만둬야지. 아, 딴 거 해야지. 자꾸 도망치게 된다는 거죠. 내가 좀 진득하니 그것을 견뎌내고 돌파해낼 수 있는 내 역량을 갖춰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려움은 회피의 대상이 아니라 경험의 대상이다. 정말 좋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경험의 대상이요. 아, 인생에 마주하는 수많은 문제들, 어려움들, 정말 그 고난, 고난, 막 정말 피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것이 회피의 대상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 그 고통의 순간들은 당연히 피하고 싶지만, 마주하기 싫지만 그것들 하나씩 하나씩 마주할 때에 아, 경험의 대상이 되고 그것이 내 능력이 향상되어지는 진짜 좋은 기회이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오늘 가장 중요한 페이지 사십 페이지입니다. 당신이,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어려움이요. 특별히 어려움은 우리의 어디 안에 새겨집니까? 우리의 이 멘탈 안에, 우리의 삶에 이 새겨진다는 거죠. 근데 적당히 대충 새겨지는 게 아니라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깊이 새겨져. 깊이 새겨져. 더 큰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준다. 여러분 자세히 가만히 한번 이 문장을 되새겨 보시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경험했던 작은 문제들은요, 예, 이, 이게 별로 이렇게 나한테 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어려운 문제들은요, 그것이 우리 삶의 멘탈 안에 깊이 새겨져서 첫 번째로는 내가, 내 스스로가 어떤 더 큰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돌파할 수 있는 내 스스로의 힘이 생기고요. 두 번째는 내가 경험한 것들, 내가 오로지 내가 경험하고 내가 깊이 새겨진 것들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통찰, 눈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경험해보지 못했다? 다른 사람이 그런 똑같은 거 경험하고 있을 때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삶이 너무 쉬운 사람들은, 너무 당연한 사람들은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못 본다고요. 왜? 난 한 번도 그것을 내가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깊이 새겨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따라서 안 보이면요, 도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가짜로 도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정말로 이렇게 경험한 것들, 깊이 새겨진 것들, 나도 도움되지만 다른 동일한 문제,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엄청 도움을 줄 수 있다. 따라서 오늘 진짜 내가 나에게 찾아온 수많은 그 고통의 문제들, 어려움들 어떻게 해요? 힘들죠. 물론 어렵죠. 피하고 싶죠. 하지만 잘 경험하고 내 것으로 만들고 돌파해낼 수 있기를 진짜 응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는 주제로 또 넘어가 볼 텐데, 우리가 강력한 멘탈을 갖고 피나게 노력해서 얻어야 될 것은 단지 성공이라는 게 아닙니다. 성공, 결과적인 게 아니라 성공을 뭐하게 만드는, 가능하게 만드는 하나의 좋은 사이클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 어떤 루틴이든 내 습관, 아, 내가 되게끔 만드는 나의 삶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것이다. 단지 결과적으로 나 성공했어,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 끝점에 가본 사람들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거 있습니다. 허무하다, 별거 없다.
예, 돈이라는 거에 어떤 추구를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아, 나 십억만 있으면 좋겠다. 이, 여기 가보면 어떻게 해요? 아, 백억 있는 사람이 부러워지겠죠. 백억만 있으면 좋겠다. 가보면요. 예, 오백억 있는 사람 부러워지겠죠. 계속 끝도 없이 간다는 거죠. 내가 진짜 얻어야 될 건 뭐냐? 그 모든 과정들을 내가 돌파해내면서 만드는 가능하게 되는 어떻게 해요? 좋은 습관, 이 사이클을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성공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 결과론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어, 뭐예요? 멘탈이 강력해지거나 혹은 붕괴될 뿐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우리라는 나 자체의 어떤 생각이든 내 경험이든 이런 것들이 강력해지거나 붕괴되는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단지 그냥 보여지는 성공, 실패 이런 거 아닙니다. 성공과 실패는 멘탈이 만들어낸 하나의 보여지는 결과론적인 현상일 뿐이다. 그러니까 그 껍데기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예, 뭐 껍데기가 그렇다고 하찮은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껍데기도 중요하죠. 그러나 껍데기를 안에 있는 그 알맹이가 진짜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우리의 멘탈, 우리의 정신, 우리의 어떤 경험치, 이게 중요한 것이다. 포기라는 것을 우리의 머릿속에서 완전하게 지워내는 순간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요? 기하급수적으로 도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포기라는 단어를 생각하는 순간 이미 포기한 것이죠. 포기라는 것을 내 머릿속에서 지워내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어떻게 해요? 딱 그냥 습관적, 자동 반사적으로 뭐 해야 될까요? 돌파해야 된다. 내가 해결할 수 있다라는 내 안에 자신감이 생겨야 되죠. 그러면 우리의 삶은 도약하게 됩니다. 문제가 왔을 때마다 어떻게 해요? 자꾸 도망치는 것이 습관이 되면요. 또 조그만 어려움이 오더라도요. 점점 점점 도피하고 싶어지고 내가 숨고 그냥 잠수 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물론 어렵죠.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인정 안 하는 게 어려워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씩 하나씩 내 수준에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하나하나씩 도약해 내보는 것. 이러면은 우리의 삶이 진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생각이 행동을 만들면 안 된다. 언제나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 왜? 오랜 생각 끝에 나온 행동은 우리 이거 알고 있죠. 장고 끝에 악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 문장만 또 봐선 안 됩니다. 이것만 보면은 어, 생각 같은 거 필요 없네. 그냥, 그냥 내가 몸만 행동만 하면 되네. 그건 아니에요. 깊이 생각해야 돼요. Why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이것을 왜 하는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왜 나에게 중요한지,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지 이런 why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 생각을 어떻게 해요? 하다가 멈추는 게 문제지 끝까지 그 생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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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해서 나온 결론은 무조건 행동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좌절감, 무력감 찾아올 때 있으세요? 있으세요? 저는 있어요. 어, 이렇게 뭐 맨날 확신 있게 얘기하면서 너는 야 이런 거 없는 거 아니야?
매일 매일 찾아옵니다. 매일. 하루에도 저 수십 번 찾아옵니다. 아, 네, 나는 왜 그러지? 무력감, 막 귀찮고 하기 싫고 아침마다 미라클모닝 이거 뭐 제가 그냥 자동반사적으로 그냥 될까? 저도 힘들어요. 저도 나도 더 자고 싶어요. 오늘 영하 이 도인데 막 이불이 너무 따뜻한 거예요. 일어나기 싫어요. 저도. 좌절감이나 무력감이 저도 찾아옵니다. 여러분도 찾아오시죠? 이때 뭐 해야 돼요? 이때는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럴 때는요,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때 뭐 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일어나서 걸으세요. 걸으면요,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운동해 보세요. 진짜 막 뭐든지 막 만사가 귀찮을 때는요, 예, 정말 조금만 힘을 내셔서 움직여 보세요. 걸으시고요. 예, 이렇게 운동 한번 해보세요. 땀을 한번 쭉 빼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생각이 전환됩니다. 그래도 안 되면요, 한번 이렇게 좀 주무셔 보시고요. 한번 낮잠이라도 한번 자보세요. 그러면요, 어떻게 해요? 진짜 바뀝니다. 뭔가 일을 벌이고 실행하는 동안 멘탈은 점점 강해집니다. 강력해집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도 성립하죠. 내가 뭔가 하잖아요? 반드시 어떤 역사, 반드시 어떠한 변화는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세 가지 도전해 보세요. 독서, 운동, 일기 쓰기요. 다시 한번요. 독서하시고요. 막 한, 하루에 막 한 권씩 읽어제끼를 아니에요. 많은 책을 읽어 아닙니다. 한 페이지라도 읽어보시고요. 그게 귀찮고 진짜 만사가 막 귀찮고 싫다. 한 줄이라도 읽어보세요. 독서. 그다음 두 번째 운동이요. 거창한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막, 막 엄청나게 비싸고 좋은 데 가라는 게 아니라 그냥 오늘 서갖고 어떻게 해요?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 숨쉬기 운동, 하, 이거라도 한번 해보세요. 걸으세요. 걸으세요. 세 번째 뭐요? 일기 쓰시라고요. 막 한 바닥 막 다 채우는 게 아니라 한 줄이라도, 아, 정말 내 삶이 어, 물론 지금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그래도 아, 오늘 이렇게 새벽에 미라클 모닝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뭐 이런 것들요. 감사의 조건 찾아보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일기, 특별히 그냥 일기가 아니라 감사 일기 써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집니다. 오늘 강력한 멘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이끌고 싶으신 저와 여러분, 오늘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기-, 어, 응원합니다. 여러분, 도피하지 마시고요. 돌파하십시오. 도망치지 마시고요. 경험하셔서요. 내 것으로 만들고 나도 성장하고 내 주변도 성장시킬 수 있는 멋진 리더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